안녕하십니까, 이써프입니다. 오늘도 당연히 출조합니다. 오늘은 조금 멀리 또 재밌는 낚시 하러 갑니다. 부산 영도로 가고요. 하리 선착장으로 일단 갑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차 타고 그리고 배 타고 들어가는 거대한 방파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써프입니다. 저는 지난 토요일 평소에 너무도 좋아하는 유튜버인 라이브 베이트 낚시의 명인 골병 낚시님들과의 동출 촬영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번 기회야.
설레이는 마음에 전날 잠도 자지 않은 채 새벽 네 시에 진해를 떠나 목적지인 조도 방파제를 가기 위해서 부산 영도 하리 선착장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여러가지로 재미있는 촬영을 위해서 가까운 지인인 핑크 이모님과 한 팀을 이뤄서 출조했습니다.
감시 부시리.
감시.
감시 부시리.
부시리죠.
아, 다르네요 확실히. 자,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입질아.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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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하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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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실의 방으로.
먼 게까지 원투 낚시로 잡아주시는 골병님들을 보고 저는 감동했습니다. 처음 가보는 조도 방파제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했었고요. 심심할까봐 입질도 만들어 주셨고 결과 역시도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만 잡았습니다. 두 마리.
집에 돌아온 저는 당연히 촬영 파일을 작업 컴퓨터로 옮긴 후 영상을 확인하는데 유선 마이크의 고장으로 고장으로 마지막에 유선 마이크를 빼고 촬영했던 한 시간 정도의 분량을 제외하고는 아예 음성이 음향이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일은 역시 한치 앞을 모르는 거라는 형님들의 뼈에 사무치는 조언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 왜 저와 같이 시작하는 유튜버들에게 저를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촬영에서 유선 마이크가 고장이 나는가? 저는 충격에 빠져서 토요일 밤을 김치와 소주로 흥껏 적셨습니다. 쓰레기가 되어서 일어난 다음날 아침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았습니다. 방법이 없을까? 지금의 고통에서 해방되는 길이 무엇일까? 고뇌했었지요.
야, 입질이 한 번이 없는데
결론은 저의 유튜브 채널 시작부터 지켜왔었던 저의 신념 그대로 리얼함과 살아있는 저의 낚시 라이프를 그대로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 낚시도 맨날 꽝치고 좋은 촬영의 기회도 꽝쳐버린 지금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이름은 조도의 눈물입니다.
와, 근데 난 나한테까지 뿌릴 줄 몰랐네. 와, 니 나한테 그럴 수 있나? <laughs> 진짜.
억울하면 잡으셨어야죠.
친한, 친한 동생이라더만 아닌가 봐.
예, 오늘부터 안 친한 걸로 알라. <laughs> 조도 방파제는 다음에 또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